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 꽃동산 다육인데요. 제가 그 꽃동산 다육에서 귀요미 세트랑 꽃신 화분 세트 했었잖아요. 많은 분들이 요 선반에 대해서 문의해 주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자면 요 1단 선반이에요. 요 아이는 한 단 선반인데 요 아이는 길이가 49cm인 거고요. 요 아이는 2만원이에요. 지금 요 선반은 택배비 포함 가격이에요. 1번 한 1단 선반 2만원인 거고요. 요 아이는 2단 선반이에요. 이렇게 2단 선반인데 요 아이는 지금 가로 길이가 45cm고요. 높이가 23cm 정도 하는 요 2단 선반은 택배비 포함해서 3만원이에요. 요 아이들 선반은 선반만 주문해야 되고 다른 아가들이랑 같이 배송이 불가해요. 그래서 요 아이 2단 선반, 2단 선반 요 택배비 포함 3만원인 거고요. 요 아이도 원목을 그대로 잘랐기 때문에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요 2단 선반 3만원인 거고요. 2단 선반인데 요 아이는 가로가 엄청 길어요. 60cm예요. 60cm인 거고 요 선반이 바로 요 선반이에요. 이렇게 귀요미 세트 올려놨던 요 선반이 요 3번 2단 선반인데요. 요 아이가 택배비 포함 4만원이에요. 택배비 포함 4만원 2단 선반이었어요. 요 아이 3번이에요. 사이즈가 엄청 길죠. 요 아이도 가만 보면 원목을 그대로 잘랐기 때문에 원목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데는 폭이 넓다가 이런 데는 이렇게 폭이 좁아졌다 하는 거예요. 원목을 그대로 재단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위에도 보면 원목을 잘랐기 때문에 이렇게 곡선이 나오죠. 요 아이 가로 길이는 60cm고요. 택배비 포함 4만원이었어요. 지금부터 여기 화분을 보여드리는데요. 요 화분 보세요. 너무 예쁘죠? 지난번에도 한번 요 화분 영상이 나간 적이 있었는데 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운 화분인 거고요. 물마름 좋고 가볍고 그런 화분이에요. 다육이한테 안성맞춤인 화분인 거고요. 이렇게 멋있어요. 지난번에는 요 아이를 그 뭐라고 할까요? 선반에다 올려놓고 전반적인 모습을 못 보여드렸는데 위에서 이렇게 보면 아가들 하나같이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예뻐서 와 예쁘다 이런 감탄이 절로 나오는 요 화분이에요. 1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 1번 화분은 지름이 9cm, 지름이 9, 높이가 13 거고요. 가격이 46,000원이에요. 보면은 이렇게 꽃이 달려있고 이렇게 리본이 있어요. 이렇게 예쁜 화분이에요. 이렇게 예쁜 화분, 이 아이 배수구도 굉장히 크고요. 굽다리는 산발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 보면 노란 꽃, 노란색, 분홍색, 보라색, 오렌지색 이렇게 색감 굉장히 많고요. 이 아이들 하나에 46,000원인 거고요. 10만원 이상이면 서비스 있어요. 10만원 이상이면 지난번과 똑같아요. 요 미니분 10만원 이상이면 요 개당 8,000원인 거거든요. 10만원 이상이면 요 미니분 두 개를 서비스를 드려요. 그리고 20만원 이상이면 좀 전에 1번 화분이 서비스로 나가요. 대박이지 않나요? 이렇게 예쁜 요 미니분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예쁘게 생긴 요 미니분이 10만원 이상이면 개당 8,000원이 나가 두 개가 서비스로 나가요. 다음은 2번 화분이에요. 2번 화분은 세트예요. 2번 화분은 이렇게 세트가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조금 롱분 스타일과 롱분, 살짝 롱분과 요 작은 롱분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가 54,000원이에요. 그래서 요게 한 세트가 54,000원인데 요거 조금 큰 아이는 10 곱하기 14, 지름이 10, 요거 지름이 10, 높이가 14인 아가인 거고, 요 조금 작은 아가는 지름이 6.5, 높이가 11.5예요. 이렇게 두 개가 54,000원이에요. 이렇게 세트가 54,000원인 거고요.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인 거예요. 이렇게 핑크색 이렇게 한 세트씩 놓은 거예요. 보면은 요 아이도 이렇게 한 세트가 2번인 거고요. 54,000원이에요. 이렇게 오렌지 빛감, 이렇게 핑크색, 요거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오죠. 이렇게 세트가 두 개가 54,000원이에요. 색감은 이렇게 분홍색도 있고 오렌지색도 있고 보면은 이렇게 노란색도 있어요. 노란색 이렇게 세트거든요. 요 밑에 화분이랑 이렇게 같이 두 개 두 개 세트로 해서 54,000원이었어요. 요 아이 3번 세트인데요. 이렇게 특대, 대, 중, 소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도 요 아가 나간 적이 있어요. 요 4종 세트에 21만원인데요. 지금 요 특대 1번이 가로가 19, 높이가 14인 거고요. 요 2번은 14 곱하기 12, 그리고 여기 3번 10 곱하기 10, 요 4번은 8 곱하기 7이에요. 이렇게 해서 3번이고 4종 세트가 21만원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가들 21만원에 나가는 4종 세트인데요. 요 아가들은 꽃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요 아이도 3번 세트인데 요 아이는 노란 꽃, 오렌지색, 오렌지색, 노란색 이렇게 해서 4종이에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사이즈 똑같고 가격 똑같고 4종이에요. 그렇지만 살짝 꽃이 다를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는 거고요. 보면은 이 아이는 살짝 사각화분이죠. 사각화분, 요런 꽃, 요 꽃, 요런 꽃 이렇게 해서 4종이에요. 보면 여기 핑크색이 이렇게 되어 있고 요런 꽃이 있고요. 요런 꽃이 있고 여기 꽃다발 리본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 요 아가 4종인 거고요. 요 화분은 좀 원형이었잖아요. 근데 요 화분은 사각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도 4종에 21만원인 거고요. 요 아이도 요런 핑크색, 오렌지색, 핑크색, 핑크색 이렇게 해서 4종이에요. 이렇게 어여쁜 4종 세트 21만원이고요. 20만원 이상이다 그러면 20만원 이상이면 서비스가 요 1번 화분 46,000원짜리가 나가요. 대박이지 않나요? 이렇게 멋있는 요, 그러니까 3번 세트를 구입하게 되면 요 화분 랜덤으로 나갈 거예요. 이렇게 예쁜 랜덤으로 하나 나갈 거예요. 예쁘죠? 요 1번 화분 46,000원짜리가 20만원 이상이면 서비스로 나가요. 4번이에요. 지난번에 요 그 뭐죠? 초가 정자가 나왔던 요 4번 세트, 요 아가들 원래 3번 세트가 21만원이잖아요. 요 아가도 가격이 엄청난 건데 이번에 특별 할인해서 요 4종 세트가 12만원인 거예요. 요 4종 세트도 특대, 대, 중, 여기 아가, 소 이렇게 해서 4종인데 요 아가가 12만원이면 엄청난 특가라고 하시는 거고요. 요 커다란 사이즈는 18 곱하기 13, 요 아이는 14 곱하기 11, 요 아이는 11 곱하기 9, 요 마지막 작은 아가는 9 곱하기 8cm예요. 이렇게 되어 있는 4번 세트 12만원인 거고요. 그러니까 요 4번을 구입하게 되면, 4번 세트를 구입하게 되면 요 아가 두 가가 서비스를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요 소나무 화분 4번 세트가 있고요. 요 소나무인데 자전거가 있어요. 요 자전거가 있고 요런 나무, 요런 나무가 있고 이렇게 해서 요 꼭 야자수 나무 같아요. 요 아가는 이렇게 해서 요 4종, 요 아가도 12만원인 거고 요 4번 세트가 두 가지인 거죠. 종류가 초가 정자랑 자전거가 있고 4종으로 해서 12만원인 거고요. 요 아가들 구입하면 요 쪼꼬미 화분 두 개가 서비스를 가요. 요 4번 세트 12만원이었어요. 다음은 5번 화분이에요. 완전 특대품이고 완전 멋있어요. 대박. 이렇게 꽃이 여기서부터 도대체 꽃이 몇 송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멋있고 화려하고 고급지고 화려하면서 고급진 화분이에요. 진짜 멋있는 요 화분, 이렇게 핑크 꽃이 있고요. 요 아이는 노란색 꽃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대박이죠. 이렇게 멋있는 요 꽃이 하나하나 수제로 만들어서 다 붙인 거고요. 요 낙엽도 하나하나씩 만들어서 다 붙인 완전 고급스러운 요 화분, 완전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화려하면서 질리지 않는 고급스러운 요 느낌 있는 화분, 요 화분 5번 화분인 거고요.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면요, 가로가 26, 높이가 17.5, 가격도 15만원이에요. 배수구멍도 이렇게 좋고요. 제가 손을 한번 넣어볼까요? 제 손이 여자 손치고 엄청 큰 손인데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커요. 엄청나게 특대 화분이라고 보면 돼요. 가로가 26cm, 이렇게 멋있어요. 옆으로 한번 놔볼까요? 이렇게 멋있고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산발로 되어 있고요. 배수구멍도 엄청나게 커요. 근데 사이즈 비해서 화분이 아주 무겁지 않아요. 아주 무겁지 않고 물마름 좋게 생긴 그런 화분이에요. 이 아이도 이렇게 굽다리도 이렇게 높아서 통풍도 엄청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멋있는 5번 화분이에요. 대박 멋있어요. 이 화분 하나에 15만원이에요. 이렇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너무 멋있죠? 15만원 5번이었어요. 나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6번 화분이에요. 요 6번 화분 보세요. 이렇게 꽃송이, 세상에 어쩜 이렇게 꽃을 정교하게 잘 만들었을까요? 요 아이도 요런 꽃이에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은 6번 화분인 거고요. 6번 화분은 사이즈가 가로 24, 높이 17, 가격은 13만원이에요. 대박 멋있죠? 이런 화분들은 매니아님들이 찾으실 것 같은 <laughs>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6번 화분이에요. 가로 24, 높이 17, 이런 핑크 화분이 있고요. 요 오렌지색 화분이 있어요. 색감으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난 핑크색이요, 아니면 나는 오렌지색이요 하면 사장님이 가능하면 색감을 맞춰 드릴 거예요. 이렇게 멋있는 6번 화분 13만원이었어요. 는 7번 화분이에요. 사이즈가 좀 더 작아졌어요. 6번 화분이랑 거의 꽃 디자인, 이게 6번이었거든요. 꽃 디자인 거의 똑같고 꽃송이가 좀 커졌죠. 꽃송이가 커졌는데 사이즈는 좀 작아진 요 7번 화분이에요. 7번 화분 사이즈가 가로가 18, 높이가 13cm인 거고요. 사이즈가 작아지니까 가격도 훨씬 적어졌어요. 가격은 75,000원이에요. 너무 고급스러운 화분 너무 예쁘죠. 요 아가 화분 이렇게 생겼어요. 핑크색 화분, 오렌지색 화분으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로가 18cm, 높이가 13cm인 원형 화분이에요. 아, 요 핑크색은 살짝 둥근 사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둥근 사각으로 되어 있고, 요 오렌지색은 원형인 거고, 요 아이들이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사이즈는 약간씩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이렇게 예쁜 7번 화분 핑크색과 오렌지색이었어요.
다음은 8번 화분이에요. 요 8번 화분에 주목해 주세요. 요 아이 사이즈 대비 가격 너무 착해요. 그래서 얘는 왜 이렇게 가격이 착해요 했더니 사장님이 요 아이 5만원 이상 받아야 되는데 요 아이는 사장님이 서비스 차원으로 싸게 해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가 4만원인데 가로가 16, 높이가 13인 거고요. 요 아이들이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 날 수가 있어요. 보면 얘는 노란색, 얘는 보라색, 얘는 오렌지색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빨간 포트랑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빨간 포트를 안에다 넣으면 사이즈가 이렇게 돼요. 얘 뭐야. <laughs> 이 아이는 빨간 포트 넣었을 때 이 정도의 사이즈인 거고, 이 아이들 창 심어줘도 예쁠 것 같고요. 군생 다육이 심어줘도 예쁠 것 같은 요 명품 고급 수제 화분인 거고요. 요 8번은 진짜 사이즈 대비 가격 너무 좋아갖고 와, 이 정도면 사도 되겠다 이런 마음이 절로 드는 그런 사이즈와 그런 가격, 그런 완성품이에요. 너무 예쁜 요 8번 제가 완전 강추할게요. 다음은 9번이에요. 사이즈가 작아지니까 가격도 엄청 착해지고 있어요. 요 9번 화분들 한번 볼게요. 이렇게 예쁜 꽃이 있어요. 이렇게 예쁘죠? 이런 꽃도 있고요. 색감만 조금씩 다르고 디자인은 거의 똑같죠? 거의 똑같은 요 수제 화분, 요 빨간 포트랑 비교하라고 제가 옆에다 빨간 포트 놓은 거고요. 요 9번 화분은 가로가 12, 높이가 11. 보통 요런 사이즈 화분 굉장히 많이 나오죠. 11cm, 가로 12, 높이 11, 가격은 3만원이에요. 이렇게 예쁘고요. 굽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앙증맞게 생겼죠. 그러면서 요 배수 구멍도 완전 좋고요. 이렇게 예쁜 화분, 9번 화분, 요 화분도 완전 강추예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화분이에요. 세상에 예쁘다. 여기에다가 러블리 로즈 심어주면 진짜 예쁘겠다. <laughs> 맨날 러블리 로즈 타령이야. 이렇게 예쁜 9번 화분 가격은 3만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10번 화분들이에요. 10번 화분 앞에 꽃 먼저 볼게요. 이렇게 멋있는 10번 화분인 거고요. 요 아이들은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타원형으로 가로가 16, 높이 9, 아니다, 가로 16, 세로 9, 높이 8cm인 요 화분 35,000원이에요. 이렇게 멋있는 타원형 화분이에요. 너무 예쁘다, 세상에나. 이렇게 꽃을 하나하나 수제로 만들어서 나뭇잎까지 만들어서 다른 요 고급진 수제 화분이에요. 요런 화분 보세요. 요 아이 옆에서 보면 입체감이 있어요. 꽃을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입체감이 있는 이런 화분들이에요. 전부 다 꽃을 만들어서 달았기 때문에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해서 만들었어요. 요 아이 10번 화분 35,000원이에요. 요 아이들 배수 구멍도 엄청 좋고요. 다리는 이렇게 선발로 되어 있어요. 요 아이 10번 35,000원이었어요. 다음은 11번 화분이에요. 요 11번 화분은 쪼꼬미 화분이에요.
11번 화분은 지름이 10, 높이가 7.5로 빨간 포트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빨간 포트가 지름이 9cm, 높이가 8.5인가 그렇거든요. 그러면 빨간 포트랑 용적이 똑같거든요. 요 11번은 16,000원이에요. 지름 가로 10, 높이 7.5, 가격은 16,000원인 거고요. 이렇게 예쁜 꽃이 있어요. 이렇게 보라가 있고 오렌지, 요이는 핑크, 여기도 오렌지, 여기는 노랑, 옐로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빨간 포트랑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게 빨간 포트랑 유래요. 빨간 포트가 9cm라서 한 1cm 정도 크죠. 이렇게 빨간 포트랑 비교하면 이렇고, 이 아이는 빨간 포트를 심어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11번 16,000원이었어요. 다음은 13번이에요. 요 13번 화분은 10만원 이상 서비스로 두 개 드리는 그 화분인 거고요. 개당 8,000원인 거고, 요 아이는 지름이 5.5 정도 돼요. 지름이 5.5에서 6cm 정도 되는 요 화분, 제가 이렇게 손에 잡았을 때 요 정도 사이즈인 거고요. 요 미니 화분인데 요 화분도 완전 고급지고 너무 예뻐요. 개당 8,000원인 거고, 그 서비스로 나갈 땐 10만원 이상일 때 두 개로 나가는 화분 13번 화분이었어요. 마지막은 지난번에 많이 사랑해 주신 꽃신이에요. 14번 화분인 거고요. 꽃신 한 쌍이 34,000원이에요. 요 꽃신 사이즈는 14 곱하기 7 곱하기 5예요. 그러니까 가로가 14, 세로가 7, 높이가 5cm인 요 꽃신 화분들 색감 진짜 예뻐요. 요런 꽃신 있고, 요런 꽃신, 요 오렌지, 노랑, 요런 베이직한 브라운 톤, 이런 노란 꽃도 있고 분홍 꽃도 있고 이렇게 꽃이 많은 것도 있고 커다란 꽃이 하나 있는 것도 있고 그래요. 요 꽃신 한 세트에 한 켤레에 34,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세상에 너무 예쁜 꽃신 화분 34,000원 14번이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꽃동산 다육에서 이렇게 너무 멋있고 고급지고 예쁜 맷들 공방 수제 화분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너무너무 화사하고 예쁜 이런 화분들 진짜 멋스럽죠? 완전 귀티나는 고급진 이런 화분들 소개시켜 드려서 완전 미소 가득했어요. 너무 예쁜 화분들 소개시켜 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